보물이 되는 지식을 찾아 떠납니다. 펼쳐라 보물지도!
보물지도!
네, 두 분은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짜장면.
오, 짜장면.
네, 어렸을 때부터 짜장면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인 줄 알았어요. 네, 지금도 좋아합니다.
우리 권쌤은 짜장면이 소울푸드다. 인욱 씨는 어떤가요?
저는 뭐 당연히 고기를 제일 좋아하죠.
고기, 어떤 고기 좋아해요?
고기
고기, 소고기를 제일 좋아하죠. 아, 예.
아, 소고기. 아, 저는
근데 아침엔 좀 달라. 아침에는 약간 양배추 샐러드에다가 참깨 드레싱 뿌려서 먹는 걸 좋아해요.
정말요? 의외인데?
예.
뭔가 헬시한데. 네. 향원 씨는?
저는 뭐 마라탕, 떡볶이, 거기다가 좀 기름기가 모자란 것 같아요 하면 치킨, 이런 거 좋아합니다. 네. <laughs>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지금 막 살이 붙진 않았네요.
뭔가 오늘
아, 그래서 굉장히 공복을 많이 유지하려고 하죠.
아,
근데 저 편에서 우리의 대화를 듣고 표정이 어두워지시는 분이 계십니다.
네.
오늘의 선장님이 <laughs> 안색이 급격히 어두워지셨는데요.
아니, 뭔가 혼날 것 같아요 오늘. 네.
네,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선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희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장님, 저희의 대화를 들으시더니 표정이 좀 급격히 어두워지셨어요.
네.
네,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단순당 최고! <laughs> 네. 아, 이런 식습관이 또 안 좋은가 보군요.
그렇죠. 예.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 식습관, 가속노화 식습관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시간이 저희들이 반성해야 될 포인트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우리 노년내과의 1인자 정희원 선장님과 함께 오늘의 지식항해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화를 우리가 늦출 수 있는 생물학적인 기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 기전들은 전부 다 사실은 세포나 또는 동물들을 굶겨서 발견한 거예요.
오.
처음에 레오나드 게런테라고 하는 과학자분이 실험 동물에서 노화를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죠.
와우.
그게 굶기는 겁니다.
어,
실험 동물들을 쫄쫄 굶기면 이스트 이런 동물들은 한 40%, 50%까지 수명이 늘기도 하고요. 굉장히 많은 생물학적인 기전들이 밝혀집니다. 그 이후로. 결국에는 다 절식이라고 하는 쫄쫄 굶는 또는 식사를 줄이는 그 어떤 생활 습관에서 어떻게 보면 다 연관이 있는 그런 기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항상 질문을 주시기 때문에 저도 오늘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
그 전에 그러면 노화 시계를 빠르게 가도록 만드는 가속노화 식사가 뭔지 궁금하실 겁니다.
오, 너무 좋아.
네.
첫 번째가 단순당과 정제곡물이 많은 식사입니다.
야, 이거 제 주식인데?
우리 아까 말했던 것 같은데. 예.
제 주식이 바로 나오네요.
네, 단순당, 당분이죠. 뭐 콜라, 사이다 이런 데 많이 들어있고요. 과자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만성염증을 만드는 게 또 노화를 빠르게 만들어요. 근데 일부 기름들은 튀기게 되면 염증을 만드는 트랜스 지방이 생깁니다.
그 카놀라유 같은 거.
트랜스지방.
그렇죠. 그런 것들 튀기게 되면 트랜스 지방을 만들고 이것이 염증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노화를 빠르게 만들 수 있고, 빨간 고기, 적색육, 돼지고기, 소고기, 특히 그것을 가공한 가공육들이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들 수 있죠.
으.
왜냐하면 첫째로 일단 mTOR를 활성화시키고요.
뭐.
어.
엠토르가 있으면 늙어요?
이 mTOR라는 것은 내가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많이 먹거나 또는 붉은 고기를 굉장히 많이 먹거나 고단백 식사를 했을 때 활성화가 되는데, 이 mTOR는 세포의 분열, 증식, 그 다음에 근단백 생성, 세포의 사이즈가 커지게도 하고요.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 것들을 커지게 만드는 일을 해요.
오.
암세포도 커지겠죠. 염증세포도 커지고요. 적색육을 굽거나 또는 안 좋은 방식으로 가공하게 되면 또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 노화를 빠르게 하는 물질을 먹게 됩니다.
음.
굽는 고기를 안 좋은 거네요, 굽는 고기.
그래서 고기를 굳이 먹어야 한다면 굽기보다는 삶는 게 낫죠.
아,
그 다음이 이제 과잉의 칼로리. 무슨 얘기냐면 이제 일본 스모 선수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일본 스모 선수들이 정말 굉장히 비만하시고 수명이 굉장히 짧아요.
과식?
네.
근데 그분들 식단을 보면은 굉장히 저속노화 식사를 하세요.
에?
건강한 것들로 드세요.
진짜요?
그런데 문제는 양이 일단 너무 많아요.
아,
아.
대사 과잉 자체가 많으면 어차피 mTOR와 인슐린 IGF-1을 비롯한 노화의 가속 페달은 또 활성화가 되고,
양으로. 아우, 이놈의 엠토르.
아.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좋아하고 맛있어하고 현대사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공식품들, 이런 것들이 대부분은 가속노화 식사라는 겁니다. 가속노화 식사가 어떤 해로운 악순환을 만드는지를 다시 한번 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가속노화 식사라는 게 결국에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식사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혈당의 정도가 있어요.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비유를 드리겠습니다. 탄수화물이 들어가는 고속도로는 인슐린이 나오면 1차선이던 게 순식간에 8차선까지 늘어납니다.
오.
그런데 건강하게 근육으로 들어갈 수 있는 탄수화물의 고속도로는 인슐린이 나와도 1차선인데 잘해봐야 한 2차선이 될까 말까입니다. 병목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식사를 하게 되면 그때 그 과잉의 잉여의 혈당들이 대부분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됨과 동시에 확장이 된 이 지방을 향하는 고속도로를 타고 대부분이 다 지방으로 들어갑니다.
8차선이 돼버리는 거군요.
예, 그러면은 배는 나오겠죠? 또 지방간이 생기겠죠? 여기서 염증 물질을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또 하나가 인슐린이 많이 나오는 상태에서 과잉의 탄수화물이 있게 되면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뇌 독소가 되는 단백질을 빠르게 만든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인슐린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 그때 혈당은 항상 반대급부로 베이스라인보다 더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 반응성 저혈당증이 생기면서 이때 또 식욕이 굉장히 오릅니다. 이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고 이때 또 식욕 촉진 호르몬이 나옵니다.
더 먹을래 하면서.
그렐린이라고 하는. 네. 그래서 짜장면 좋아하신다고 선생님 말씀하셨는데요.
네.
점심 때 짜장면과 콜라를 같이 곁들여 드시게 되면 오후 1시에는 혈당이 오르면서 굉장히 졸리죠. 그리고 2시 때 이제 혈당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3시가 되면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맞아요.
그 관찰 카메라를 저한테 설치를 하셨나요?
그러면 그때 보통은 우리가 다시 당이 땡기기 때문에 무언가를 더 먹죠.
맞아요. 그때쯤에 또 디저트 먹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게 이제 가짜 식욕인데요. 어떻게 보면 칼로리는 내가 견딜 만큼 이미 충분히 다 먹었는데 대부분의 에너지는 애꿎은 3대 나쁜 지방으로 갔고, 그리고 내 몸에는 혈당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머.
인슐린을 맞고. 그래서 췌장이 분비한 인슐린 때문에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지는 상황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 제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나요? 충동 조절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laughs> 저다.
이거
더 먹고 싶고, 네.
네.
편도체가 막 활성화되고.
그러면은 가짜 식욕 때문에 또 먹고 또 혈당 올랐다가 또 떨어지고, 그러면 저녁 6시에는 또 과식하고, 그리고 저녁 9시가 되면 치맥이 필요하죠.
악순환이네요.
6시에 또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먹었기 때문에 혈당이 올랐다가 9시가 되면 떨어지니까 그때 이제 배달앱을 켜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인슐린은 물과 소금을 붙잡고 있는 부종을 만드는 특성이 있어요.
어.
그래서 결국에 가속노화 식사를 하시게 되면 낮에는 다리가 붓습니다. 그리고 잘 때는 이게 위로 올라와요.
얼굴도 붓고.
얼굴도 붓죠. 그리고 후두도 부어요. 그리고 또 코도 부어요. 다 부어서 코를 골게 돼요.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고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아, 코를 골게.
사실 그래서 비만할수록 사실 폐쇄성 무호흡의 리스크가 올라갑니다.
맞아요.
아.
그런데 굳이 비만까지 안 가더라도 가속노화 식사를 하면 코를 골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질 가능성이 더 올라가요.
아.
그러면 뇌 독소인 아밀로이드 베타가 제거가 안 되니까 머리는 더 빨리 나빠지죠. 그래서 사실 가속노화 식사는 당장에 벌어지는 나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도 있고, 한편으로 장기적으로 식사가 안 좋으면 당연히 치매가 빨리 오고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수면의 질이 나빠지고 모든 것들이 또 악순환을 돌아요.
어.
인슐린은 말씀드린 것처럼 부종을 만들기 때문에 혈압을 올려요. 그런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또 다음날 혈압이 올라요. 그러니까 고혈압이 같이 오죠. 이게 반복되면 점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서 똑같은 짜장면 한 그릇을 소화하기 위한 인슐린의 분비량이 증가돼요. 췌장에서 더 많이 인슐린이 나와요.
아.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결국에 인슐린 분비량이 늘면 인슐린 IGF 축이 활성화되면서 노화의 가속 페달은 계속해서 밟아지는 거죠.
<laughs> 짜장면 안 먹을게요. 네. <laughs> 이거 되게 무서워요, 이제.
그래서 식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반대로 식사만 좋은 방식으로 내가 바꿔도, 건강하게 바꿔도, 물론 짜장면 완전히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
아,
그래서 그 장기적인 어떤 평균선을 좀 더 건강한 방향으로 가려는 노력을 조금만 해도 사실은 많은 것들이 좋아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저속노화 식사는 말씀드린 것처럼 대사적 노화의 양대 산맥인 mTOR와 인슐린 IGF-1 축을 차단을 하는 겁니다. 식사로 mTOR를 억제하려면 붉은 고기를 줄여야 되고
어,
아,
또 인슐린 저항성을 낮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붉은 고기 대신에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인 콩을 많이 먹어야겠죠.
콩고기.
콩으로.
아, 콩밥 싫은데.
그쵸, 콩 다들 싫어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뭐 미국의 백만장자 브라이언 존슨 같은 분들은 거의 렌틸콩만 먹고 삽니다.
아,
네, 식물성 단백질을 거의 95% 이상의 단백질 소스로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동물성 단백질은 5%만 먹고요. 콩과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고, 흰쌀밥 대신에 잡곡밥을 드시고 단순당과 정제곡물 대신에 느리게 혈당을 올리는 탄수화물들을 드시면 됩니다.
아, 소화 잘 안 되는 거 위주로 먹으라는 건가요?
아,
그렇죠. 입에는 달지 않고 소화 잘 안 되고 천천히 소화되고 별로 맛없는 거.
아,
아,
네.
괴로워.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안 먹었는데.
너 콩밥 좀 먹을래?
괴로워요.
하면 좋은데요? 해야겠네요, 이제.
어, 그러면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채식하시는 분들은 단백질을 콩으로 많이 섭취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식물성 단백질로 꾸준히 쭉 섭취를 해도 건강에는 이상이 없어요?
이론적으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실은 단백질을 충분히 먹기가 어려워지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생기죠. 씹기도 어렵고 식욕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식물성을 이용해서 섭취하게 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히려 그럴수록 사실은 동물성을 추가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mTOR를 자극하기가 더 어려워지고 근생성을 자극하는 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결국에 60, 70 넘어가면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동물성 단백을 오히려 늘려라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젊고 건강하고 내가 그동안 쌓여있던 뭐랄까 지방도 그렇고 근육도 그렇고 대사과잉이 충분하다.
아,
그러면 정말 극단적으로 비건을 하신다 하더라도 렌틸 같은 콩류를 충분히 섭취해 주시면 어느 정도는 다 보충이 됩니다. 렌틸을 사실은 채식주의자의 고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식물성 단백질을 정말 충분히 많이 먹어줘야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 식물성 단백만으로 유지하는 거는 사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극단적으로 고기를 덜 먹는 지역이 이제 블루존들이에요.
아,
근데 블루 존 식사를 보면 그래도 5%는 동물성 단백질을 먹습니다. 95% 식물성, 5% 동물성.
이것도 사실 굉장히 극단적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고루 먹어야겠네요.
네, 골고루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처음에 여러 가지 레시피를 테스트를 해보다가 그 중에 결국에 정착하게 된 비율이 렌틸콩 40%, 귀리 20%, 현미 20%, 백미 20%거든요. 그 정도로 콩을 많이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사실은 하루 세끼 밥만 한 공기씩 먹고 거기에 채소 반찬만 먹어도 한국인에 필요한 단백질을 다 섭취할 수가 있어요.
옛날 어른들이 잘 먹고 잘 자는 것만 해도 충분하다 했는데 그 잘 먹고 잘 자는 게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
<laughs> 쉽지가 않아.
잘 먹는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
제가 칼로리보다는 탄수화물 속도를 먼저 줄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원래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겼을 법한 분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사를 하시게 되시면 점심때 짜장면 곱빼기에 콜라를 드시지 않고 이 저속노화 밥을 드시게 되시면 혈당이 매우 느리게 오르고 또한 포만감이 오래 갑니다. 소화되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음,
그리고 급격히 혈당이 올랐다가 떨어질 때의 가짜 식욕이 없어요. 그 말인즉슨 당연히 식곤증도 없고요. 오후 3시가 됐을 때 식사가 너무 땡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식탐이 생기지도 않아요. 혈당이 억지로 내려가는 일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 간식을 안 먹게 되는데요. 이렇게 간식을 안 먹게 되면 당연히 첫 번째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혈당이 올랐다가 폭락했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분비가 없어지게 되면 결국에 전반적인 내 몸의 스트레스 레벨도 줄어든다고 볼 수가 있죠. 또 하나, 부종이 없어집니다.
음,
인슐린 분비가 줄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에 따르는 온몸의 붓기가 빠지게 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그럼 선순환이 시작되죠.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또 다음날 스트레스 호르몬은 더 줄죠.
음.
그러면 식탐은 더 줄어들겠죠. 이 선순환이 진행이 되게 되면 3시에 간식을 안 먹어도 되고 9시에 야식을 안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가 두 번째입니다. 자연스럽게 간헐적 단식이 되는 거예요.
음,
저녁 6시에 식사를 하고 나서 9시에 야식을 안 먹으면 6시부터 다음날 오전 8시까지는 금식 시간이 되죠.
네.
그러면 14시간 공복이에요.
근데 간헐적 단식이 그럼 결국에는 몸에도 도움이 되나요?
네.
몸에 좋나요?
이렇게 전략적으로 혈당 스파이크를 안 만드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자연스럽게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근육 입장에서 봤을 때는 충분한 에너지가 나한테 들어오고 있고 지방은 자연스럽게 좀씩 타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체성분이 바뀌고 한편으로 지금 14시간 굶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연스러운 공복 시간 동안 내 몸에서는 오토파지라고 해서 쓰레기를 태워버리는 기작이 활성화됩니다.
네.
이게 노화를 느리게 만들고요.
오,
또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러운 다이어트 효과가 생기고 가짜 식욕이 줄어들면서 마지막으로 내가 먹는 음식의 칼로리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이 순서를 반드시 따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주제죠. 영양제입니다.
맞습니다.
영양제.
사실 그 건강관리 안 하는 분들은 많지만 영양제는 꼬박꼬박 챙겨 먹는 현대인들이 또 대부분이거든요.
운동은 안 해도 이건 챙겨 먹는다면서.
네, 영양제 박사님들이 제 주위에도 굉장히 많아요.
지난 10년 동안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분석을 해보면 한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권장한 만큼의 채소 과일을 섭취하는 비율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아, 왜요?
네. 뭐 1인 가구가 는 것도 관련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또 채소 과일이 비싸진 것도 관련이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대신에 두 배로 늘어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양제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사람의 비율입니다.
그걸로 채우려고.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줄고 영양제를 먹는 사람들은 그만큼 늘어난 건데요.
음.
안타깝게도 여러 가지 연구들이 영양제가 별로 효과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요?
최근에 종합 비타민 드시는 분이 오히려 사망률이 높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질환에도 유익한 효과가 없다, 이런 연구가 나와서 이제 신문들에 많이 나왔습니다.
오.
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고 있죠.
그러면은 선장님은 영양제 하나도 안 드세요?
저는 먹지 않습니다. 실제로 다른 연구들도 보면 채소나 과일로 영양제를 섭취하게 되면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정제해서 영양제의 형태로 만들었을 때 그것을 섭취하게 됐을 때는 대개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없습니다.
와.
아, 그러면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충분히 음식으로 좋은 과일과 채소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베스트지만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식단이 그러지는 못하기 때문에 영양제로 보충을 하려고 한다.
네. 네. 네.
그런 것과 아예 영양제를 먹지 않은 것과 비교를 했을 땐 그래도 영양제 먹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예.
<gasps> 정말요?
근데 이게 정말 아이러니한 게 사실 과일이나 채소 같은 1차 식품은 그 나온 거 그대로 먹으면 되는데 굳이 이걸 다시 정제해서 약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많은 공정을 거쳐서 영양제가 나왔는데 이게 오히려 안 좋다니 정말 이게 예, 만들 필요가 없지 않나 할 정도로.
네. 네, 실은 미세 영양소라고 해서 뭐 섬유질, 그다음에 비타민, 철분, 다른 미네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게 많고요.
어.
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 미량 영양소를 섭취하는 최선의 방식은 사실은 진짜 음식입니다.
녹화 끝나고 마라탕 먹어야지 했던 저를 반성하게 하는 <laughs> 시간이었는데 <laughs> 두 분은 오늘 어떻게 들으셨어요?
나 지금 먹으러 간다는 줄 알았어. 깜짝이야. 저는 뭐 사실 제가 그냥 배불리 먹고 잘 먹고 있어서 뭐 이런 제 식습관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한 적이 없어가지고 뭐 궁금한 게 사실 없었거든요. 근데 계속 그 무슨 콩?
렌틸콩.
렌틸콩.
렌틸콩?
네.
그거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한 번쯤은 먹어봐야겠다라는 <laughs> 그냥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렌틸콩의 세계로 빠져봐야겠다.
아, 세계로 빠지진 않고 맛만 한번 <laughs> 발만 살짝 담갔다가.
<laughs> 살짝 발만 담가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도 엄청 바쁘게 살고 뭐 주변에도 바쁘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뭐 관리할 시간이 없다, 뭐 운동할 시간이 없다 하는데 오늘 듣고 보니까 진짜 이 환경 안에서, 이 한국 사회 안에서는 뭐 저속 식단도 하려면 할 수 있고, 그리고 짬내서 조금이라도 운동하는 것들이 결국은 다 도움이 되는구나. 그래서 실현 불가능한 먼 이야기는 아니구나라는 걸 좀 더 느꼈고, 저도 사실 자극적인 맛들 뭐 짜고 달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조금은 이제 노잼 음식을, 예, 조금 더 가까이 해보자. 네, 절제를 할 동기부여가 된 것 같아서, 예, 오늘 감사했습니다.
왜 잘 먹고 잘 살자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잘 먹어야 잘 살 수 있다라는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영양제 한 알보다 건강한 식사 한 끼가 여러분의 건강 수명도 늘리고 노화도 늦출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배우게 됩니다. 오늘의 지식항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번에도 멋지게 지식항해 떠나봐야죠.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찾아라 보물지도!
보물지도!